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은 디지몬 신세기에 구현된 매그너몬 X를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매그너몬 X를 만들기 위해서는 매그너몬 X의 영혼석 한 개와 매그너몬 두 마리, 마지막으로 경험치 백만이 필요한데요. 준비가 모두 끝났다면 진화창을 연 다음 X진화 목록에서 매그너몬 X를 골라 진화 버튼을 누르면 보기 좋은 퀄리티의 진화 연출이 지나간 이후 매그너몬 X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매그너몬 X는 팀의 생존을 확실하게 책임지는 탱커 느낌의 서포터인데요. 무려 즉사방지와 피해 흡수, 방어력업, 피해 감소 등등 하나하나 모두 쓸만한 버프인데 그걸 뭉탱이로 걸어주는 탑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디지몬입니다. 보통 성능이 좋은 캐릭터의 경우 연출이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자리잡는 경우도 존재합니다만, 매그너몬 X의 필살기 연출을 보면 전신의 에너지를 모아 적을 섬멸하겠다는 의지와 황금빛의 레이저가 뿜어져 나오는 모습, 그야말로 이야 미쳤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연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보통 서포터의 경우에는 어떤 딜러와 조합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편인데, 매그너몬 X의 경우에는 어떤 덱을 짜서 굴리더라도 모두 다 어울리는 그야말로 필수로 만들어야 하는 디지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